무기입니다. 그러니까 운동화를 신었지만 굉장히 좀 비율이 좋아 보이고요.
음. 네.
저도 굉장히 좀 발이 커요. 근데 앞에서 보시면은 발이 되게 소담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와인 컬러는 요 벨크로가 약간 골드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
어, 잘 어울려요. 네.
그리고 저는 이 벨크로가 진짜 좋았던 게요.
네.
신발 신고 벗을 때 요거 저는 하나만 딱 빼줘도 발이 이렇게 쏙 빠지면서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그쵸.
자, 키 높이 지금 비교해 보실래요? 요 정도로 올라가는 거예요.
오, 꽤, 꽤 많이 올라갔죠?
실제 제 키에서 싹 올라가니까 너무 지금 다리도 길어 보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실제 이 센티미터로 앞에 살짝 뜨게.
예.
그래서 실제 발은 이렇게 편안하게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오. 네.
그리고 신발 신을 때도 음
그러니까 이만큼 다른 사람들은 이만큼 올라간 줄까지 모르실, 모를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편안하게 운동도 하고 편안하게 걷기도 하고 오랫동안 뭐 여행 가시는 분들은 진짜 운동화를 선택을 하면서 아, 나 사진 잘 나와야 되는데 다리 길어 보여야 되는데 이 생각 하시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스타킹에다 이렇게 신었는데도 앞뒤로 여유 있으면서 이렇게 브이 커팅이 들어갔기 때문에 복숭아뼈에 닿지 않아서 너무 편안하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네.
가장 가늘가늘해 보이는 부분은 살려드렸고요.
네?
그리고 뒤쪽에 스케쳐스라는 로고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진짜 이거는 신고면 얼마든지 뛰고 얼마든지 걸으셔도 될 만큼 그 편안함까지 인솔에 outsole에 다 실어드렸습니다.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이거 쿠션감이며 아주 그냥 걷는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네.
어, 어떤 분들은 이걸 신고 이제 여행 갈 때 선택을 하셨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행 가실 때 정말 이 차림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신발에 딱 이거 신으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오늘 드리는 백